어느 때 보면 총기 합법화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. 그냥
우리나라 합법화되면 다 뒤지는 거야.
주뜨는규.
간첩이 우리나라 안에 간첩이 몇 명인데 총기 허용돼봐라. 씨.
튜토리얼 들고 가면 되잖아. 튜토리얼만 합법으로 하면 되잖아. 그럼 맞아도 사람 짜증난다던데. <laughs> 저 사람 친추 받
가보자. 왜 하필 지하로? 여기 아니잖아. 지하 스폰이야.
말씀하잖아.
그리냉.
소리가 안 들려.
난 서버실 한번 가보겠어.
확인.
1층 통해서.
모두 다 오렌지 동.
롤장.
팔로우 한 번씩 부탁합니다. 띵끝.
기계파 한번 들리신 분.
어?
난 안 들림?
기계팔이 스폰이 안 된 건가? 기계팔이 찌꺼기 하나도 안 남아 있었거든요.
유저가 있나? 나 행거 1층.
확인. 저도 행거 1층 입구 쪽이에요.
확인.
으악, 렉 걸려.
주방부터 클리어할까요?
나 1층.
주방 진입합니다.
나 쌍문 쪽.
쌍문도 진입.
확인.
계단 올라갈 거임.
기역자 클리어합니다.
여기까지는 클리어고.
구름다리 클리어.
예. 어, 뭐야?
어, 씨, 저기 숨어 있었어, 미친놈.
잡음.
어, 나 개놀랬어. 씨부레.
나 사망.
나도 사망. 하하, 존나 놀래. <laughs> 갑자기 나 총알 날라와서 개놀랬어.
안 보였는데?
와, 이거를 숨네.
버서커 조키. 아니, 립탄인가봐.
나도.
팔 맞고 갔어. <laughs>
너 엠보임.
난 머리 깨서 죽던데?
엠보.
뭔 탄이지? M4.
와,
방금 스폰한 것 같은데?
그런 걸 수도 있겠다. 짜증나네.
가방 안에 뭐 있길래? 배탄은 왜 있어?
꼭 내가 가방 두 개 메고 오는 판은 꼭 죽네.
가방 하나만 들고 와. <laughs>
얘 장전 걸었어. 두 명 자르니까. 장전은 숨어서 합시다.
저도 보고 나서 바로 싸졌겠는데 타이밍이 늦었어. 겁나 당황 탔네. <laughs>
느긋하게 하고 있었는데.
갑자기 <laughs> 나와가지고.
너무 무섭잖아.
가방 저 정도였으면 보여야 됐는데. 뭐지?
여기? 여기 숨어 있었어? 얘?
네, 그 끝다리에 갑자기 튀어나온 거. 아니, 그러니까 엎드려 있었던 거면 보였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여.
앉아 있었나 봐.
앉아 있어도 저 가방 정도는 약간 삐꼼할걸요?
아니, 안 보여. 이렇게 있으면 안 보여. 가방은 파묻히거든.
아, 내가 클리어를 제대로 못했나?
난 달리다가 죽었잖아. <laughs> 씨.
로고니 작업 치고 나올 거야?
응. 입에 꽉 찼어.
<laughs> 와, 깜짝 놀랐다.
그냥 뭐 아작 나왔네. 나랑 싸우면서.
저도 좀 싸졌겼거든, <laughs> 보자마자. <laughs> 나도 한몫 거드렸어.
둘 잘랐으니까 끝인가 뭐 <clears throat> 끝인 줄 알고 빠졌겠죠 뭐.
그쵸.
아니면 바로 스폰했다는 건가?
뭐 어떻게 잡아도 반동이, 아, 이거에서 더 갈 수 있게.
난 부엌에서 느긋하게 하고 있는데.
물론 걱정 마요. 나도 다 탔어.